그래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어, 저번 공연에서는 이거를 이제 가져왔지만 까먹고 안 썼는데 오늘은 아예 또 안 가져왔어요. 매번 못 써먹어요. 이거를 한 시간 반을 만들었는데 진짜 노래할 때 한 이 초 정도 쓰거든요. 그래서 많이 많이 활용해야지 했는데 오늘은 또 안 갖고 왔어요. 다음에는 꼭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간단하게 소개할까요?
네.
네. 어, 저희 얼굴은 처음이죠? 네. 이렇게 네, 생긴 사람들이고요. <laughs> 저는 노래하는 성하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이렇게 긴 박수는 처음이에요. 저는 리더고요. 바닐라맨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정말 기네요. <laughs> 아, 저는 이것저것 다 하는 막내 타린이에요.
어, 이 공연장이 되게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위에 있잖아요. 관객들이 위에서 저희를 보니까 맨날 이제 사진을 찍으면 보통 저희가 위에 있잖아요.
음.
아래에서 저희를 찍으니까 정말 한 한민관 씨 정도처럼 빼지 않은 이상 저 두통으로 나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약간 사십오 도 각도? 괜찮네요, 이게. 감사합니다.
와.
아, 근데 조명이 너무 더운 것 같아요. 그죠? 이걸 벗고 싶지만 나
벗어라. <laughs>
별거 없어요. <laughs>
쑥스럽네요. 네, 다음 노래.
빨리 다음 노래를.
네, 저, 저 건반 좀 열어주실래요? 네. 소리가 좀.
다음 노래로 Hey You 들려드릴게요.